네, 드디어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기다리고 기다리셨어요. 아, 드디어 베일드 익스퍼트 공식 디스코드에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나 솔직히 여기 나 베일드 익스퍼트 여기 디스코드에 이 게임 소식에 1번이 뜨길 기다렸었거든요. Everyone 하면 1번 떠 여기에. 아, 근데 여기 오늘 몇 시에 들어왔죠? 몇 시에? 오늘 오후 딱 6시에, 오후 6시에 이 기쁜 소식을 베일드 익스퍼트 운영진 측에서 공지를 했습니다. 자, 그 내용이 무엇이냐? 예, 그 내용이 무엇이냐? 자, 읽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베일드 익스퍼트입니다. 자, 베일드 익스퍼트의 개발자 스트리밍이 새롭게 찾아옵니다. 자, 저번에 우리 명현이 형이 마지막에 올렸던 영상 기억하십니까? 아, 개발 근황과 개발 소식, 새로 뭐 이런 새로운 소식이 나왔다 뭐 등등 해가지고 가져오겠다, 중간중간마다 여러분들에게 보고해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그 부분을 이제 공약을 이제서야 지킬 수 있다. 예, 뭐 솔직히 우리 기준에 있어서는 좀 많이 늦었습니다. 예, 많이 늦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에서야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뭐 이유라든지 뭐 그런 걸 말씀해 주시겠죠. 스트리밍 때 말씀해 주실 거고, 아마 여러분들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여러분들도 납득할 만한 그런 좀 이런 연기가 된 이유 좀 차근차근 말씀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 이야기 계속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베일드 익스퍼트 개발팀의 근황과 글로벌 베타 테스트에서 보내주신 여러분의 의견을 바탕으로 진행된 게임 개선 상황 및 추가 컨텐츠 개발에 관한 최신 정보를 다가오는 개발자 스트리밍을 통해 만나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추가 컨텐츠 개발이라고 한다라는 거는 아까 전에 제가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을 거예요. 예, 저번에 말씀드렸던 부분. 예, 그 새로운 신규 맵과 뭐 세세한 부분, 예, 다 공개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개선 사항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개선 버그라던가 아니면 MMR이라던가 뭐 MOA 등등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죠. 그런 이슈들 충분히 뭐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소식을 가져오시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자, 일정은 지금으로부터 7일 후입니다. 자, 11월 4일 금요일 오후 6시라고 합니다. 오후 6시. 다음 주 금요일이겠죠? 다음 주 금요일. 저 오늘은 이제 오늘 금요일이니까. 자, 오늘 금요일인데 금요일에 게시글을 올려주셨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11월 4일 금요일 오후 6시 같이 제 방송 보시면서 혹은 베일드 엑스퍼트 공식 채널에서 여러분들 좀 빠르게 빠르게 확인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공식 유튜브 이렇게 뭐 링크하고 공식 트위치 링크 돼 있는데 조금 뭐 이거는 팁 아닌 팁인데 뭐 트위치가 최근에 화질 저하로 인해서 어떻게 변했는지 세세한 디테일을 확인할 수 없을 예정일 거예요. 그래서 공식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베일드 엑스퍼트 많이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진짜 너무 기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뭐 컷할 필요, 아니, 컷만 합시다. 예, 뭐 컷 해가지고 바로바로 올리는 식으로 영상 유튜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고, 다음 주 금요일에 저랑 같이 베일드 엑스퍼트 생방송 보시면서 피드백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찾아뵙도록 하시죠. 예. 유바. 좋아, 좋아. 좋아, 좋아.